피시버거 인터넷에 동태전 같다고 하던데 진짜 그런지 평가해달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필레오피쉬 맥도날드 신메뉴 먹방 지금 바로 시청하세요.
이렇게 바로 시작한다고?
까줘.
뽀뽀해 주면 따줄게. 나도.
아, 입에 나는.
아, 자기 거 맞네.
아.
아이, 아줌마가 진짜 주책 바가지. 자, 1, 2, 3, 4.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텐션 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찾아왔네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네.
뭐 잘 지내셨죠?
네네.
금주 동안 뭐 별일 없으셨죠?
네네네네.
예, 그럼 됐어요.
네네네.
자, 오늘은 여러분들 바로 무엇을 할 거냐, 우리가 바로 맥도날드에서 신메뉴를, 신메뉴긴 한데 13년 만에 출시한 신메뉴를 먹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버거죠?
필레오 피쉬버거입니다.
예, 세트는 4,500원이고요. 단품은 3,500원.
더블도 있어요.
더블은 얼마죠?
세트 6,000원, 단품 5,000원.
예.
자, 그럼 먹어볼까요? 필레오피쉬.
근데 필레오피쉬가 무슨 뜻이죠?
필레오피쉬.
물고기.
물고기.
<laughs>
아, 피시는 아는데 필레오.
허허.
필레오.
뜻이 뭐지?
아, 제가 또 영어 또 좀 잘하기 때문에 한번 맞춰볼게요.
잘하는 거 맞아요?
필레오.
지금 올라오길 기다리는 거 기다리고 있어 지금.
<coughs>
겉은 바삭하지만 속은 부드러운 생선살 패티가 조화를 이룬 버거래.
자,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 뭐가 들었냐면 소스랑 이 필레오피쉬 패티랑 그리고 또 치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근데 나 진짜 한 입에도 가능할 것 같은데?
해봐.
도전?
1분도 안 걸리지 않았어?
맛을 느껴.
먹방 끝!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
굿바이. <laughs>
<laughs> 근데 약간 맥모닝 사이즈 같지?
근데 약간 이렇게 만졌을 때 촉촉해 엄청. 먹어보겠습니다. 자기가 먼저 평가 좀 해봐.
딱 말할게요. 버거가 아니에요. 아니, 한 입에 다 먹히는 버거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건 자기니까 그렇지.
맛도 좀 뭐라 그러지?
버거가 아닌 것 같아.
밍밍한 새우버거 맛?
아니야. 안에 생크림 안 들어간 카스테라야. 크림 안 들어간 카스테라.
그건 아니야.
다시 한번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음미하면서 한번 먹어봐요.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사왔어요. 나와라 뿅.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게 딱 봐도 가격이 너무 싸길래 의미심장해서 좀 더 사왔거든요. 바로 두 번째 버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맛을 한번 음미하면서 먹어볼게요.
굳이 재출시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내가 상하이 버거 사오라니까.
<laughs> 양쪽 두 분은 햄버거인데 가운데 분만 계란빵이라고요? 이거 맛있다고 한 사람이 있어?
근데 맥도날드 사장님께서 이거 먹고 완벽하다고 하셨다고.
아,
패스.
이 맥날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 이런 맛 그 감성.
이게 감성이 있을 정도야 이게?
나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맥날 특유의 그 맥날 그 특유의 맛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특유의 맛이 없다니까?
아니 딱 어떤 느낌인지 알려줄게. 진짜 이거는 딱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옛날 학교 급식 가면 이제 밥 안 나오는 날에 이런 거 햄버거 같은 거 수제로 만들어 줬단 말이야. 생선가스 버거나 생선 돈가스 딱 그 맛이에요. 일단은 또 다 먹었잖아요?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사왔어요.
뿅 해줘.
뿅!
뿅. 아, 받아야지. 아.
근데 물려 벌써부터.
형부 3개나 먹었잖아요.
뭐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 이거?
뒷방에 감자튀김이랑 케찹 넣고 다 덮은 다음에 먹어보세요. 개맛있습니다.
응, 내가 해줄게, 줘봐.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
응.
<laughs>
아, 맛을 음미하라고.
응?
아니야, 먹어, 먹어. 느껴져?
일반 그냥 우리가 기존에 먹는 뭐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아니면 뭐 빅맥버거 이런 거랑 비교해봤을 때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잖아요. 근데 안에 있는 구성품들이 너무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건 또 굉장히 또 의아하네요. 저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정말 2,500원? 진짜 그 정도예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가 6,000원, 이게 3,500원. 정말 좀 여러분들 의아하는데요. 그럴 줄 알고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를 사왔습니다. 나와라 뿅! 그래, 햄버거가 이 정도는 돼야지 햄버거지. 햄버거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야지 이게 햄버거지. 야, 상추만 먹어도 맛있다 야. 아 근데 우리 이러면은 신메뉴 리뷰가 마치 아니고 이거 뭐 맥도날드 청문회 같잖아요.
그렇다기엔 형부가 3개나 먹었는걸요?
이미 많이 먹었잖아.
그럼 자, 한입 먹어.
자기 한 입 먹고 날 주라.
아, 한입 먹고 자기 달라고?
나 먼저 먹어. 아, 나 먼저.
자, 내용물은 그래도 매너 할게.
아니야, 나부터 먹어.
아니.
나 가위바위보 하면 안 돼?
순서 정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아!
와우! 판타스틱! <laughs> 자, 먹어볼게요.
다 먹을
오, 이건 한 입 못하네.
<laughs> 너 개웃기게 나와. <laughs> 와, 나 맥도날드 이 신메뉴의 참뜻을 알았어. 기존 버거에 감사해라. 여러분들 이거 먹다가 기존 버거 딱 먹었잖아요?
진짜 맛있다.
맛이 진짜 두 배예요. 아, 근데 여태까지 내가 먹었던 맥도날드 중에서 제일 맛있었어요. 방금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는 <laughs> 정말 최강이고 환상 그 자체였어요. 토마토와 어우러지는 그 양상추와 거기에 어우러져 있는 또 소스들과의 환상의 조합, 그리고 또 그 위에 살포시 얹어져 있는 치즈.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여러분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자, 여러분들 하지만 본분에 충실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나와라 뿅.
형부, 맛없는 거 맞아요?
응? <laughs> 아니 맛이 없는데 리뷰하려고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야. 리뷰하려고.
아니, 리뷰 할 만큼 먹었잖아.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야?
아니 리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분량이 없잖아 지금 편집자님. 아 근데 진짜 아니 최소한 햄버거라면 아니 패티색이랑은 좀 다르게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딱 봐도 비주얼도 맛없게 생겼는데 그런 맛이라도 있던가. 진짜 너무하다 이거는. 리뷰하기 위해서.
말과 다른 행동. 와, 진짜 너무하다 이건.
진짜 맛없다.
아 이제 막 진짜 너무 많이 먹으니까 어떤 맛이 느껴지냐면 생선들의 맛이 느껴져요.
생선이니까.
근데 딱 진짜 급식 때 먹는 그 생선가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아 못 먹겠어 진짜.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겠어.
아니 맛을 떠나서 이 정도면 못 먹을 만해 지금.
진짜 맛이 없어서 못 먹겠다.
근데 안에 왜 생선은
<laughs> 근데 여기서 지금 국밥 먹을 수 있다 없다?
배부른 거를 떠나서 지금 뭔가 좀 얼큰한 걸로 해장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느끼해 지금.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얼큰한 게 지금 들어야 된다니까. 지금 속이 너무 말도 안 돼 좀 불쾌해 속이.
어? 염라대왕?
어?
아 왜 그래. 아니 오늘도 조금 약간 밋밋하게 끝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럴 줄 알고?
이럴 줄 알고 염라대왕.
아 근데 이제 이럴 줄 알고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럴 줄 알고.
아. 음.
음.
하얀가 갔는데. 어때?
난 배불러.
아,
일단 니는 왜 안 먹어?
와, 근데 라면이 이렇게 매운 거 처음이야.
한입 먹겠다.
난 괜찮은데? 햄버거 후회할 텐데.
가위바위보! 아,
드세요, 드세요.
흑기녀! 흑기녀!
그럼 뭐 들어줄 건데?
내가 먹을게 그냥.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1, 2, 3, 4, 5, 6, 7, 8, 9, 10. 아, 갑자기 이걸로 변했냐고. 나 안 먹어.
먹지 마. <laughs> 그럼 인사하자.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저희가 끝은 이렇지만 필레오피쉬 버거를 먹어봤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직접 먹어보세요.
네?
어? 아, 그것도 아닌가?
생선가스에 타르타르 소스 넣고 빵 올린 거 합쳐서 먹는 맛이에요.
아무튼 오늘 먹방 그러면 여기서 끝!
끝. 안녕.